할렐루야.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또한 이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101편 말씀으로 묵상을 하겠습니다. 시편 101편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제101편 다윗의 시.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01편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완전한 길로 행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완전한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완전하고 올바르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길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다윗의 시인 이 본문을 통해 살펴보면 그 온전한 길, 완전한 길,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른 우상을 섬기고 의지함으로 완전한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우상을 의지함으로 바른 길을 간다고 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 우상이 올바른 길을 인도해 줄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 우상은 아무런 분별력도 능력도 힘도 없습니다. 우상을 의지해서는 우리가 온전한 길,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자기 스스로 주인이 되고 왕이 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서 완전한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죠. 그런데 유한한 존재인, 그죠? 지극히 한계가 있는 그 사람인 존재로서 완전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벌써 저희가 이제 팬데믹을 맞이한 지 만 5년째가 이제 되어가지 않습니까? 2000년 초반에 시작해서 2000년, 자, 2020년, 21년, 22, 23, 벌써 4년이 지나고 벌써 5년째인데 팬데믹을 딱 닥치는 순간 얼마나 인간이 유한한지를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습니까? 병원이 가득 차고 이 바이러스를 어쩔 수 몰라 하는 그 얼마나 사람이 유한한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지난 몇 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 스스로 판단해서 완전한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진정한 왕 되시고 삶의 주인 되시고 이 땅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겸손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판단을 맡기고 하나님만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이 세 번째 부류의 사람과 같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도 이렇게 완전히 온전히 세 번째 모습으로, 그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께 판단을 맡기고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삶을 살겠다라는 그 결단을, 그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이 바로 그것을 표현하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그죠? 이 고백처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완전한 길에만 집중하고 그 길을 주목하고 그 이끄시는 길대로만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 부류, 두 번째 부류의 사람에 대하여서도 명확하게 말씀으로 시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첫 번째 부류, 즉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같이 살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나는 다른 어떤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라는 고백은 바로 다른 어떤 우상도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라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3절의 첫 부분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이 비천한 것이라는 것은 무익하거나 무가치한 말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무가치한 말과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저도 사실은 살면서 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제가 무가치하거나 별로 의미 없는 일에 애를 쓰지 않게 해주세요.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되는 일, 그리고 복음을 위한 일에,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하게 해주시고 그게 쓰임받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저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무가치한 일에 에너지가 낭비되거나 쓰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중요한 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일, 복음을 위한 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잘 쓰는 말 중에 그 영화에서 인용한 말인데요. 무엇이 중요한지, 그죠? 이전에도 몇 번 나눴잖아요. 여러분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무엇이 중요한지, 뭐가 중요한지를 늘 기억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뭐가 더 중요한지, 복음을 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제자가 세워지기 위해서 뭐가 중요한지를 늘 고민하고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4절, 5절은 두 번째 부류, 다른 말로 하면 나 자신이 주인이 되고자 하는, 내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내가 왕이 되어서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하려는 사람의 모습으로 서지 않겠다라는, 또한 그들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 5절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5절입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처럼 살아가지 않겠다. 그런데 이 사악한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눈이 높고 교만한 거예요. 그죠? 마음이 교만한 자를, 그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뜻이에요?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내가 주체적 판단자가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교만한 자이고 눈이 높은 자입니다. 그런 모습이 사악한 마음을 가진 자라고 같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 악한 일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실 죄라는 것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내가 스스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죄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분명히 다윗도 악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모습, 내 스스로 판단하고 내 스스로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모습에 대해서 분명히 악한 모습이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분명히 이들과 같지 않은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신, 그래서 완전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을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그리고 이어서 상당히 의미 있는 또 중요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다윗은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습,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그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변에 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도 주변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예수님을 내 삶의 구원자로 뿐만 아니라 왕으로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을 두고 살아가는, 그들과 함께 교제하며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그들과 함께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과 함께 하나님 확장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그죠? 그런 거짓말을 행하는 자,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내가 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과는 같이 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 주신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또 우리 자신이 그렇게 서가고, 또 주변 사람들, 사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또 손을 내밀어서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에 완전한 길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며 그렇게 더 그러한 사람들이 더 많아지도록 하는 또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진정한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또한 그래서 완전한 길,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좋은 동역자, 믿음의 가족들을 두고 살아가는 삶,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몰라서 아직까지 안타깝게도 어둠 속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정말 그들에게 복음의 손을 내밀어서 그들을 주님의 공동체로 오게 하고 주님의 제자로 세워가게 하는 데 쓰임받는 삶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1, 2부 예배 찬양과 말씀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임재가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내일 말씀을 전하실 박정훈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또 우리가 우리 선교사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선교에 대한 비전 또한 볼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또 이인과 청년부까지 각 교육부 예배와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주님의 도구로 축복되게 사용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교육부 교사들이 함께 참여하는 Blessed Conference가 열립니다. 오늘 가서 뜨거운 은혜와 도전을 받고 그냥 성장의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어제 저녁에 호산나 리바이벌의 유스 그룹이 잘 참여하였습니다. 많은 유스들이 참여해서 뜨거운 은혜를 경험하였는데요. 오늘 밤에 둘째 날이 열립니다. 둘째 날 집회에도 많은 우리 다음 세대가 참여하고 뜨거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 외에 모든 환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놀라운 치유 회복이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공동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